어떻게 하면 잘 안 나오는 친구들을 잘 정착시킬 수 있을까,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. 제가 전에 있던 교회는 1, 3, 5, 7, 9, 11, 그러니까 매 홀수달에 마지막 주에 For You 예배라는 걸 드렸어요. 그게 뭐냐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, 교회 잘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 초청해서 복음 설교라는 거예요, 그날은. 그래서 1월 달에 마지막 주, 3월 달에 마지막 주, 5월 달에 마지막 주 해보니까 처음에는 좀 사람들이 40명 정도 왔어요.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한계가 있으니까 그 다음엔 적게 오겠지. 그런데 50명, 그 다음엔 70명, 마지막 11월 달에는 170명 정도가 교회 사람들이 청년들을 이렇게 저렇게 전도해줘서 불신자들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. 그래서 1년에 많이, 보통 1년에 한 700명 정도가 불신자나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이 와서 For You 예배를 드렸어요. 그러니까 누군가를 우리가 다시 교회를 오게 하고 누군가에게 교회에 잘 정착하기 위해서는 뭐 선물을 준다, 뭐 놀이동산에 가니까 놀러 와봐, 그것도 좋지만 그렇게 해서도 정착할 수 있지만 진검승부라 그러죠. 복음으로 던지고 복음으로 승부를 한번 걸어보는 것, 그것도 굉장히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For You 예배를 좀 했고요. 그다음 일반적으로 이제 For You 예배를 이제 안 할 때는 아까 얘기한 놀이동산 가는 것도 좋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모임도 좀 만들어보고 전도를 위해서 영화데이도 한번 해봤어요. 영화데이인데 친구 중에서 한번 같이 영화 볼 사람 무료로 우리가 제공할 테니까 영화데이 하니까 좀 와봐라. 그럼 좀 서먹서먹한 친구가 요즘에 가장 최근에 나온 영화가 있는데 아, 그거 보고 싶었는데 그 친구가 보자고 하니까 또 무료라고 하니까, 무료라 그러면 다 이게 내놓잖아요. 자기 시간과 자기의 모든 걸 다 내려놓잖아요. 그리고 오잖아요. 그렇게 해서 교회를 정착한 친구들도 사실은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교회로만 또 초청하는 게 아니라 교회에 와서 말씀으로 복음으로도 승부하지만 때로는 이런 영화데이 혹은 스포츠데이 또 혹은 이렇게 먹는 데이, 그래서 같이 그냥 먹지만 좀 편하게 그냥 교회라는 어떤 딱딱한 어떤 이렇게 장벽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편하게 와서 같이 교제하고 놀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만들면 교회를 나올까 말까 하는 친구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조금 더 자신감을 갖고 이렇게 어려움 없이 교회에 올 수 있도록 좀 이끌어줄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는 왜 이 For You 예배라는 걸 했냐면 이렇게 제자 훈련을 하는데 임원단이에요. 임원단인데 그 친구가 어떻게 교회에 왔는지 좀 궁금한 거예요. 그래서 좀 이렇게 교육을 하다가 그 친구가 빠졌어요.
빠지면 이제 1대1로 보강을 하거든요. 이제 보강할 때, 야, 너는 어떻게 교회 나오게 됐니? 근데 제가 그 이야기를 듣는데 충격을 먹었어요. 왜 충격을 먹었냐면 그 친구 교회 안 나왔는데 자기 스튜디어스 하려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키도 큰 친구인데 스튜디어스 하려고 젊을 때 20대 초반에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암에 걸려버린 거예요. 암에 걸리니까 얼마나 인생이 비참하겠어요. 근데 자기랑 똑같은 어려움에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쟤와 나의 차이는 뭐지? 딱 한 가지가 있더라는 거예요. 쟤는 교회를 다니고 난 교회를 안 다니네. 그 한 가지를 발견하고서 이 친구가 뭐라 그랬냐면 아라인데 아라가 나도 교회 좀 데려가줘. 알아요? 아, 예. 그 친구 나도 교회 좀 데려가줘. 이렇게 얘기해서 그 친구가 자기가 스스로 교회 한번 가보고 싶다 그래서 교회를 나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믿고 임원단까지 하게 돼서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. 아니, 우리가 믿으면 우리가 아픈 친구가 있으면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해 줄게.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셔. 너 우리 교회 한번 와보지 않을래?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불신자가 쟤랑 나랑은 다른 것 같아. 나도 교회 가면 저렇게 조금 좋아질 수 있을까? 이게 너무나 참 우리가 복음을 갖고 있지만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것 너무 안타깝잖아요. 그래서 1, 3, 5, 7, 9, 11은 복음 초청 데이로 해서 친구 초청을 해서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요. 참 많은 사람들이, 정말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. 그래서 1년에 12주 초신자 과정을 마친 사람만 120명에서 150명이 됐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니까 불신자들이 안 왔는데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니까 12주 과정을 마친 사람, 그러니까 한 번 와본 사람이 아니라 12주 과정을 마친 사람만 120명에서 150명이 나타났어요. 그래서 평신도 양육 간사, 1대1로 양육하는 평신도 양육 간사를 100명 정도를 세웠어요. 그래서 12주 과정을 마치고 끝내는 게 아니라 15주 정도를 1대1로 만나서 그 친구가 수요일 날 시간이 되면 수요일, 토요일 날 시간이 되면 토요일, 교회가 편하면 교회, 아니면은 좀 받기 편하면 뭐 커피숍에서 이렇게 해서 1대1로 필요한 곳에서 이렇게 양육을 하도록 했어요. 그러니까 12주 과정을 마친 것도 감사하지만 이렇게 긴 동안에 1대1로 또 묻고 답하고 하다 보니까 교회에 더 깊숙이 들어왔어요. 그중에 한 친구가 갑자기 대구라는 곳에서 있었는데 부산으로 가게 된 거예요. 근데 양육을 어디 가서 하냐면 그 양육, 평신도 양육 간사가 부산까지 간 거예요. 부산까지 가서 양육을 하면서 너는 왜 여기 있다가 이 도시로 오게 됐니? 그러니까 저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지금 돈이 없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조언을 해준 거예요. 너 정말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받으면서 다니면 되잖아. 왜 일을 하면서 공부를 너 하고 싶다면서 공부를 안 하고 있니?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생각을 안 하다가 도전을 받고 일을 그만두고 다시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잘하고 교회 생활을 잘하게 된 거예요.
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가지 우리가 이런저런 모양으로 초신자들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섬겨줄 수 있고 또 땡겨줄 수 있고, 그냥 단지 교회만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교회 나와서 자기의 비전이 뭔가, 또 자기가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되는가까지 우리가 조금 더 잡아주고 붙잡아줄 필요가 있다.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